안녕하세요. 오늘 야산에 나왔습니다. 오늘 묘지 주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요거는 그 광대쌀이라고 하는 그런 식물이에요. 광대쌀이. 요거는 그 어렸을 때는 순을 그 데쳐서 먹습니다. 어, 광대쌀이고, 요거는 아시죠? 어, 호박잎이 아니고 칡덩굴인 거. 어, 칡덩굴이고요. 요거는 이제 신나무입니다. 신나무. 신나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많이 보신 거죠? 도둑놈의 지팡이, 고삼이죠. 고삼. 고삼. 네. 고삼이 여기는 아직 이제, 아직 이제 꽃이 이제 나오고 있네요. 지금 열매 맺은 데도 많은데. 옆에 노란 거는 개망초이고요. 그죠? 어. 요거는 그 패랭이꽃. 패랭이꽃은 구맥이라고 해서 쓰죠. 구맥. 저렇게 잎사귀가 저렇게 날쌍날쌍합니다. 약간 흰 듯 회색빛인 듯하고. 그 다음에 요거, 요 밑에 있는 거는 요런 것들은 이제 조팝나무예요. 조팝나무. 뭐 이건 이제 고사리는 이제 잘 아실 거고, 여기는 이제 박주가리죠. 박주가리. 예. 박주가리입니다. 뜯으면 하얀 집이, 집이 나왔죠. 요거는 그 고들빼기였죠. 고들빼기. 고들빼기는 요 줄기에서 이렇게 완전히 감싼 그런 어떤 타겹 같은 게 있다라는 거. 음. 요, 요거는 이제 양지꽃이죠. 양지꽃. 음. 그 다음에 요, 요 잎사귀는 요거는 할미꽃이죠. 이제 할미꽃이, 음. 이제 할 일 다 하고 나서. 요거는 향유입니다. 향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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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조그마한 거 일 년생이고요. 향유 이렇게 시-, 꽃이 이렇게 한쪽으로만 피는 게 있어요. 꽃 향유가 이제 싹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향기가 많이 납니다. 잎사귀에서. 조그만 잎사귀에서. 음. 그 다음에 요거는 그 닭의장 풀이었죠? 이렇게 닭의장풀. 저 밑에도 닭의장풀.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솔나물이죠. 솔나물. 솔나물. 아, 솔나물도 한참입니다. 지금 이제 칠월 초인데요. 예. 이게 갈퀴덩굴하고 그냥 보기에는 비슷하지만 완전히 달라요. 요거는 가시도 없고, 요건 나물이니까 나물로 먹습니다. 봄에 노랗게 피고, 갈퀴덩굴은 어떻게 피는지 잘 모르겠네요. 아, 네, 그렇고요. 요거는 이렇게 잎이 약간 반닥반닥하죠. 갈퀴덩굴은 그 그 갈퀴같이 이렇게 있고, 요, 요, 요게 요게 바로 솔나물 봉자채라고요. 꽃을 좀 자세히 봐볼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는 그 지금 이제 그 꽁에다리죠. 꽁에다리인데 무슨 꽃이 필지에 따라서 이름이 좀 달라집니다. 산꽁에다리 같은데요. 어, 마미련이라고 하죠. 마미련. 또 영상이 있어요. 한번 보시고. 음. 요거는 이제 예, 산두근이죠. 산두근. 산두근이 지금 열매 맺고 있는데 얘는 이제 아직 조금 늦게 꽃이 폈네요. 원래 꽃이 이렇게 하나만 피는 게 아니고 이렇게 아까 고삼 보셨듯이 쭈루루룩 핍니다. 예. 보시고요. 요 조그만 거는 인동이죠. 인동덩굴. 예. 너무 빨린가요? 음. 저기. 어. 요거는 그 북나무가, 북나무는 요렇게 잎사귀에 날개가 있죠. 요렇게, 요렇게 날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음, 이게 북나무고 지금 꽃이, 꽃이 나오고 있어요. 또 한번 볼게요. 음, 요거는 뭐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요거 방금 전에 봤죠? 요거, 요거 할미꽃. 예. 할미꽃이고, 이런 거는 다 벚나무죠. 벚나무, 산벚나무나 뭐, 뭐 이런 거 되겠죠. 요거는, 어, 산초나무. 어, 향이 좋아요. 어, 향이 좋고, 요거는 그냥 보리수나무. 요렇게 느낌이 이렇게 쭉 보면 희죠. 조금 회색빛이 돌죠. 잎에서. 이건 보리수나무. 이쪽에 이렇게 꽃이 한창인 요거는 고추나물이었죠. 이것도 어린 수는 먹긴 합니다.
잎사귀에 꽃에도 이게 하얀 그 아니 검정 점이 있는데 요거는 점이 없네요. 어, 살짝 있죠? 예. 이거는 고추 나물. 예. 저런 데 다, 저런 데 다 고추 나물이에요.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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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지금. 그 다음에 요거는, 요거는 뭐였어요? 닭의장풀이었죠? 요거는 파리풀이에요. 파리풀. 예, 파리풀. 파리풀. 파리풀은 꽃이 핀 게 어디 있을 거예요. 아마 다시 한번 볼게요. 고추나물이 아주 많네요. 여기 보면. 응? 여기는 할미꽃이었죠? 음. 이렇게 할미꽃. 요런 거는 이제 뭐 아시죠? 뱀딸기. 요거는 그 괭이밥이죠. 괭이밥. 음. 괭이밥. 클로버 아니에요. 예. 요거는 제비꽃 종류고. 예. 여기 보면 그, 그 전에 그 조개나물이 이렇게 지금 다 말랐습니다. 하고초라고 그랬죠? 하고초. 그래가지고 조개나물이 이 그 여름 되면은 요렇게 다 말라요. 어. 보시고요. 요 잎사귀는 요거는 망초잎이죠. 망초. 개망초잎. 음. 그리고 어. 요거는 뭐였죠? 이렇게 요거는 이렇게 꽃이 하나 남았네. 산해박이죠. 산해박. 아, 산해박이고 요거는 양지꽃이죠. 산해박은 참 매력 있는 풀입니다. 음. 그 다음에 큰 거는 자리공이죠. 자리공. 어. 이건 이제 미국 자리공이에요. 미국 자리공. 미국 자리공은 줄기가 이렇게 이렇게 불구스름합니다. 그냥 자리공은 그냥 그냥 요런 색이에요. 요런 색. 요런 색인데 요것도 밑으로 가면 푸르스름 하잖아요. 그 다음에 요 꽃도 보면 미국 자리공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꽃이 한 덩어리로 이렇게 있잖아요. 이 파라사름한 게 씨방이. 근데 그냥 그 자리곰 같은 경우는 이 씨방이 다 갈라져 있어요. 이렇게. 자, 오늘은 아 이게 망초. 어? 네, 요렇게 그런 게 망초. 저 앞에 하얗게 피는 거는 개망초. 음. 이게 뭐라고 했죠? 고추나물. 음. 자, 좋습니다. 고추나물이 아주 아주 최고의 모습이네요. 오늘, 오늘의 베스트 플라워는 고추나물. 예. 오늘은 묘지를 한 바퀴 둘러봤습니다. 어, 여기도 있다. 요거는 댕댕이 덩굴이죠. 댕댕이 덩굴. 댕댕이 덩굴도 이제 좀 꽃이 폈네요. 댕댕이 덩굴. 마하고는 좀 달라요, 느낌이. 어, 여기 있다. 보시고, 요거는, 요거는 그 댕댕이 덩굴인데 미리 나온 그 잎사귀고, 이건 이제 뭐 요새 나온 거겠죠. 근데 요거하고는 어때요? 자, 요거는 마, 요거는 댕댕이 덩굴. 그죠? 요건 마, 요건 댕댕이 덩굴. 그러면 요거는 댕댕이 덩굴이죠? 어. 구별하시겠어요? 예. 요 위에 건 뭐였어요? 처음에 올린 거. 광대살이었죠? 광대살이. 자, 마치겠습니다. 진짜로 마칩니다.